반갑습니다. 오늘은 에스라 2장 1절에서 70절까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에스라 2장에는 고레스 왕의 명령으로 인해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사람들의 명단과 숫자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지도자들의 명단과 함께 가문과 출신 지역을 중심으로 과거에 이스라엘 땅에서 살았던 자들이 증명된 사람들, 그렇게 또 기록을 해놨고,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는 자들도 따로 구분해서 명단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훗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가문, 그리고 우리 서문교회라는 성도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계수함을 받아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구원의 복이 여러분의 집안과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일반 백성들의 명단 외에도 제사장들의 명단과 레위인과 성전에서 봉사할 사람들, 또 노래할 사람들의 명단이 오늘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바사 페르시아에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주된 목적이 성전을 건축하여 하나님을 섬기기 위함이기 때문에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데 필요한 자들을 따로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제사장 가문의 혈통을 구별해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제사장들을 구별하는 것도 특별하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회중과 남종과 여종, 그리고 말, 노새, 낙타, 나귀를 계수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전을 중심으로 회복되어서 다시 성읍에서 살아가도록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역사를 또 오늘 본문 2장 하반절에는 기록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이들은 여호와의 성전터에 다시 성전을 재건하려고 기쁨으로 예물을 드리며 힘 자라는 대로 공사비를 드리는 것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신 대로 우리도 하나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여 섬기는 것이 바로 진정한 회복의 은혜인 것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좋은 것들을 나를 위해서 혹은 다른 데 쓰고 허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사용할 수 있는 하나님을 섬기는 올바른 신앙의 삶이 저와 여러분에게 날마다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